남편복 있는 분들이 있냐 없냐요? 남자복은 있는데 남편복이 없어. 남편복이 거의 없어요. 남자들이 귀신이에요. 귀신같이 알고 찾아내요. 집안 스펙 좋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지 않아요. 돈 많은 남자예요. 본인들만 남자를 평가할 줄 안다고 생각해요. 어떤 것 같아요? 어떤 여자가 좋아요?
마마님 말씀해주신 여자를 찾기가 힘들.
그죠? 다시 찾으셔야 돼요.
마마님, 남편복이 있는 분들.
네. 남편복 있는 분들이 있냐 없냐요?
네.
아, 남편복 있는 분들. 자, 저는 가끔 얘기를 해요. 어떤 분은 사주에 남자복은 있는데 남편복이 없어.
아, 다른 거예요?
그럼요. 그건 완전히 틀린 거예요. 남자복이 갖고 계신 분도 있고 남편복만 갖고 있는 분이 있고, 남자복은 있는데 남편복이 없는 사람들, 여러 가지로 나눠져요. 그거는 사주에도 나오고 이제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주를 놓고 보기 전에 먼저 무엇을 알아야 되냐? 성격, 그 다음에 외형적, 그 다음에 집안의 스펙, 이거를 놓고 여러분들은 다 가져야 남편복 있다고 해요. 여자분들은 하나만 가지고는 절대 안 하죠. 근데 외형적으로 봤을 때 남들한테 보여진 게 강한 여자들은 남편복이 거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손톱을 빨갛게 칠하고 화장이 너무 야하고 이렇게 어떤 행동에서 좀 조심스럽지 않은 여자분들은 남편이 되실 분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음.
덕분 씨부터도 조금 막 술을 좋아하고 여러 가지 여자들의 행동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결혼 상대로는 보지 않아요. 그죠?
네.
그런데 몸에서 배어나온 습이라는 게 부모 앞에서든 자꾸 어디 사람들 많은 곳에서 나오고 편안하게 하고 좀 이해심이 많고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남자들이 귀신이에요. 귀신같이 알고 찾아내요. 그래서 모시고 가죠. 근데 제일 안타까운 여자분들이, 젊은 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제 앞으로 결혼을 앞두거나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신 분이나 재혼도 마찬가지예요. 어르신 만났을 때, 시어르신 만났을 때 오늘 하루 잘해야지 어르신들은 다 알거든요. 이게 꾸며진 것인지 이분이 진짜 편안하신 인품을 가지고 성품이 온화하거나 거의 화를 잘 안 내야 돼요. 무조건 화 잘 내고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라고 자기의 성향을 드러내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안 스펙 좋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지 않아요. 그래도 참을 줄도 알아야 돼요. 참을 줄도 알아야 되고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기본 성격이 조금 편안하셔야 돼요. 너무 불안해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거의 다 남편복이 없지요. 남편복 갖고 있는 상대자들 보세요. 다 편안하고 얌전하세요. 얌전하시고 인품도 있고 성품도 있고 기품도 있고 다 있어요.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판검사, 어, 명예 있는 분들이 거의 기본적으로 확률이 높아요. 이런 분들이 거의 다 어떻게 해요? 정약 결혼을 하잖아요. 집안에서 결혼을 먼저 정약 결혼을 시켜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결혼도 있고, 또 사랑으로 맺어서 하시는 결혼도 있단 말이에요. 남자가 용기를 내서 이 여자의 스펙은 조금 아니지만 나머지는 너무 완벽하다 그러면 남자가 용기를 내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을 부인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러면 남편복이 있는 거잖아요. 검사님한테 시집가고 판사님한테 시집가고 의사한테 시집가신 부인분들이 거의 돈 걱정은 안 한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돈 걱정하지는 않죠. 그 외 거는 걱정은 하겠지만, 그런데 여러분들은 요즘 어떻게 해요? 돈 많은 남자예요. 돈 많은 남자가 가로 열고 남편으로서 최고라고 평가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야 돼요. 남자들은 귀신같이 알아요. 여자의 습성과 여자를 볼 줄 알아요. 이 여자의 하나의 행동을 보고, 아, 저 여자는 나의 부모님하고 맞지 않음. 아, 이걸 하나를 딱 보고 이 여자는 이걸로 인해서 나와 먼 훗날 아기가 나왔을 때 이 부분은 맞지 않음. 오엑스를 정확히 하시는 게 남자분들이에요. 근데 여자분들은 무슨 착각을 하고 있냐? 본인들만 남자를 평가할 줄 안다고 생각해요. 근데 천만의 말씀, 남자분들은 오엑스, 오엑스를 잘하세요. 그래서 요즘 옛날하고 틀려서 요즘 남자분들, 덕분씨 같은 나이에 계신 분들은 일단 본인들이 너무 마이너스 플러스를 따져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너무 마이너스가 많으면 사랑이란 걸 깨버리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 다음 것도 안고 가겠다는 그런 용기 있는 남자분들 요즘 없으세요. 여성분들 정신 잘 차리셔야 돼요. 옛날에나 엄마들 시대에서나 사랑이란 단어 하나 가지고 다른 모든 거를 품고 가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겠다는 용기 있는 남자 없습니다. 덕분 씨부터도 그런 용기는 안 내죠. 응? 내 부모를 힘들게 할 것 같은 여자는 안 하지요. 그리고 이 여자가 사치가 심하고 술을 좋아하고 이런 여자라면 덕분 씨는 절대 선택을 안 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 여자가 조금 체형적으로 몸무게가 좀 나가는데 나머지 건 너무 너무 괜찮은 게 많으면 그거 하나쯤은 이해를 하고 가지요. 성격을 먼저 보게 돼 있어요. 외형적인 거 이제 보는 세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편복을 내가 만들고 싶다. 나는 남편복 갖고 있는 여자의 특징이 들어가 있는 여자로 거기에 들어가고 싶으면 이거를 잘 하셔야 돼요. 일단 성품, 인품, 기품을 갖추시고 화도 내서는 안 되고 남자들한테 좀 다소곳하고 그런 여자를 좋아해요. 그러죠. 어떤 것 같아요? 어떤 여자가 좋아요?
마마님 말씀해주신 여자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죠? <laughs> 봐봐요. 덕분 씨부터 얘기하잖아. 이런 여자가 없대잖아요. 그런데 이런 여자가 있으면 남편분들은 어떻게 해요? 정말 열정을 다해서 이 가정을 지켜요, 안 지켜요? 돈도 많이 벌어다 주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원하는 거를 절대 하지 않죠. 할 줄을 모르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결혼을 안 해봐서. 그러나 여러분, 남편복 있는 여자에 들어가고 싶으면은 그게 저예요 라고 손들고 싶으면은 오늘부터 몸에서 나온 어떠한 버릇들, 어르신에 대한 공경심들 다 이거를 갖추셔야 돼요. 그래야 남편복 있는 여자로 남자분들이 모셔가요. 벌써 귀신같이 알고 모셔가요. 그래서 덕분 씨한테 아직 차지가 안 온 거예요. 순번을 놓친 거예요. 덕분 씨 순번까지 온 여자가 지금 없는 거예요. 다시 찾으셔야 돼요. <laughs> 자, 오늘 남편복 있는 여자가 되고 싶고 남편복 있는 여자 입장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여러분들 집안의 스펙을 먼저 보기 전에 본인들의 자성부터도 보시고 인품, 성품, 기품으로 인해서 그런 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같은 여자지만 우리가 많은 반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